And up and up badminton, badminton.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I could be learning, you could be yearning to see what's behind these closed
안녕하세요. 앤업 배드민턴의 빽콕입니다. 오늘은 루믹스 지 세븐 카메라를 테스트 겸해서 간단한 영상, 수비를 할 때 우선순위 어떤 공을 먼저 준비를 해야 되는지 대해서 영상을 간단히 찍어봤는데요. 앞에서 본 것처럼 어떤 게 제일 빨리 떨어지죠? 바닥으로? 그렇죠. 첫 번째 공이죠. 자, paikcock이 아래로 공을 첫 번째 던진 게 제일 빨리 떨어졌고요. 자, 두 번째로 빨리 떨어졌던 거는 뭐였죠? 어, 마지막에 했던, 세 번째 했던 어, 놓는 동작. 이게 두 번째로 빨리 떨어지고요. 자, 세 번째로 빨리 떨어지는 건 뭐였죠? 어, 세 번째로 빨리 떨어진다? 어, 제일 천천히 떨어진다. 제일 늦게 떨어졌던 공은 paikcock이 위에서 아래로 던졌던 공인 것 같아요. 이거를 맞힌 분들은 이거 순서대로 수비를 해주면 돼요. 자, 첫 번째 던졌던 공은 스매싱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우리가 수비를 하면서 스매싱이 제일 빨리 오잖아요. 이렇게 빨리 떨어지는 게 뭐다? 스매싱. 그러면 공이, 공을 올린 상태에서 제일 먼저 준비를 해야 되는 공은 스매싱인 거죠. 자, 그러면 두 번째 어, paikcock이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공은 이거는 뭐냐면 드롭이랑 비슷한 거예요. 스매싱을 먼저 준비를 하면서 두 번째 오는 공, 드롭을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에 높은 공, 제일 늦게 떨어지는 공, 스매싱을 준비하고 드롭을 같이 준비하면서 넘어갔을 때 따라갈 수 있는, 스매싱을 먼저 준비하고 그 다음에 드롭을 준비하면서 마지막 넘어가는 공은 높기 때문에 어, 우리가 준비를 제일 늦게 해줘도 그래 그나마 따라갈 수 있는 공이 어, 세 번째 클리어예요. 그래서 스매싱 준비하고 그다음에 드롭을 준비하면서 그다음에 넘어가는 공을 대비하는 순서로 수비를 해줬을 때 어, 효율적으로 수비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순서로 안 했을 때는 어떤 상황이 나냐면 어 그냥 뭐 맨 처음 클리어부터 준비했다, 공이 올라간 상태에서 클리어부터 준비했다 그러면 갑자기 클리어를 준비해 나가려고 하다가 스매싱이 오면 어? 이런 사람들 많죠. 이러시는 분들 많을 거야. 수비하다가 어? 이렇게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스매싱을 먼저 준비를 안 했기 때문에 그래요. 공을 항상 최대한 언더 클리어에서 수비를 한 상태에서는 먼저 스매싱을 받아줘야 돼요. 자, 그리고 또 어떤 상황이 있을까요? 어, 올렸는데 또 스매싱만 받으려고 그래. 스매싱을 받으려다 보면 또 어디가 놓쳐요? 앞에가 놓치겠죠. 그래서 스매싱을 받으면서 또 드롭을 또 같이 준비를 할 수 있어야 돼요. 어, 어, 이런 상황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어, 클리어를 이렇게 준비하다가 이렇게 스매싱 놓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제가 제일 많이 동호인분들을 레슨을 하면서 제일 많이 봤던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는 뭐야? 아, 스매싱. 공을 항상, 자, paikcock이 공 한번 쳐볼게요. 공을 항상 딱 올렸어. 올렸을 때는 항상 뭐 해야 돼요? 어, 스매싱 와, 때려. 나 받을 준비 돼 있어. 그리고 너 앞에 떨어지는 거 두 번째로 준비할 거야. 같이 준비할 거야. 그 다음에 넘어가면 나 팔꿈치를 빨리 당겨서 따라가 줄 거야. 뭔가 이런 느낌으로 수비를 해줬을 때 효율성, 효율적인 수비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시, 자, 스매싱을 먼저 받아. 자, 킹콩 한번 던져줄까요? 어, 항상 받아. 자, 스매싱 받았어요. 자, 그 다음에 스매싱 받으면서 드롭. 앞에 오면은 앞에 따라가지고. 자, 스매싱 받은 상태에, 자, 드롭 같이 준비했는데 공이 넘어갔어, 높게. 그러면 그때 팔꿈치를 어, 빨리 당겨서 따라가는 어, 수비를 해주면은 놓치는 공이 없을 것 같아요. 자, 스매싱 한번 던져줄까요? 대부분 오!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죠? 다시 수비하다가 나가려다가 오! 이렇게 해서 못 치는 경우가 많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준비를 해주면 안 되고 항상 스매싱을 아, 온다는 걸 먼저 준비, 그 다음에 앞에 떨어지는 드롭도 준비 같이 해주면서 넘어가는 공도 팔꿈치 빨리 당겨서 빵! 따라가서 <laughs> 채울 수 있는 준비를 해줘야 돼요. 오케이. 마지막으로 복습을 한번 해볼까요? 공을 언더 클리어를 했을 때 제일 빨리 떨어질 수 있는 게 뭐다? 바닥으로 떨어질 수 있는 거는 어, 스매싱이다. 첫 번째. 두 번째, 스매싱이랑 같이 준비해야 되는 건 뭐다? 드롭. 상대방이 이제 앞으로 흔들고 뒤로 흔들겠죠. 흔들고 이제 스매싱을 때리는데 거기서 이제 흔들리면 안 돼요. 그래서 앞에 드롭도 잘 지켜주면서요. 마지막에 클리어는 어, 최대한 높게 떴다가 떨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언제든지 나갈 준비가 돼 있다. 아, 물론 클리어 연습도 많이 해야 돼요. 어, 그래도 우선순위, 스매싱, 드롭, 클리어. 왜 우선순위를 두자면 첫 번째는 스매싱을 준비하면서, 두 번째는 드롭을 준비하면서, 세 번째는 넘어가는 공, 내 키를 넘어가는 공을 빨리 따라갈 준비가 돼 있어야 됩니다. 어, 이게 수비의 우선순위였어요. 어, 어떻게 보면 간단하지만 우리가 어, 못하시는 분들도 꽤 있을 거라고 봐요. 그래서 이 우선순위를 잘 기억을 하면서 수비를 했을 때 어, 효율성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배운 우선순위 수비를 해보면서 어, 또 잘 되시는 분도 있을 거고 안 되시는 분도 있잖아요. 그 궁금한 점이나 이런 거는 댓글로 달아주세요. 빽콕이 친절하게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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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laughs>